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월트 디즈니에서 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 사업 재편을 발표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현재까지 회사의 디티씨 사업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으며 디티씨 전략을 더욱 가속화하기 위해 월트 디즈니는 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 사업의 전략적 재편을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구조에서 디즈니의 세계적인 크리에이티브는 회사의 스트리밍 서비스뿐만 아니라 레거시 플랫폼을 위한 오리지널 콘텐츠를 개발하고 생산하는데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하며 유통 및 상업 활동으로 전 세계의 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 유통에 집중할 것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 유통그룹은 유통 및 광고 판매에서 모든 콘텐츠의 수익화를 책임지고 회사의 스트리밍 서비스 운영을 감독할 것이라고 하며 또한 디즈니의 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대한 독점적인 피앤엘 책임도 갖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월트 디즈니 씨이오인 밥 차펙은 디즈니 플러스의 놀라운 성공과 소비자 직접 연결 사업을 가속화하려는 당사의 계획을 감안할 때 우리는 회사의 성장 전략을 보다 효과적으로 지원하고 주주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회사를 전략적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고 하며 유통과는 별개로 콘텐츠 제작을 관리하면서 소비자가 원하는 콘텐츠를 원하는 방식으로 가장 효과적으로 신속하게 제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사의 크리에이티브 팀은 세계적인 수준의 프랜차이즈 기반 콘텐츠를 만드는데 집중할 것이며 새롭게 중심이 되는 글로벌 유통팀은 디즈니플러스, 훌루, 이에스피엔 플러스, 곧 출시될 스타 국제 스트리밍 서비스를 비롯한 모든 플랫폼에서 가장 최적의 방식으로 콘텐츠를 제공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데 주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구조하에서 회사의 세 가지 콘텐츠 그룹은 연극, 선형 및 스트리밍을 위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제공할 책임이 있으며 회사의 스트리밍 서비스에 중점을 둔다고 하며 새로운 구조는 즉시 적용되며 회계연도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 이러한 구조로 재무보고가 전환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디즈니 파크 및 영화 산업에 크게 타격을 받은 디즈니에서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에 집중하기 위해 사업 부문을 통합하는 등 재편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기존 사업이 힘들어졌다고 해서 계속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잘되기 시작하고 있는 새로운 사업을 밀고 나가는 디즈니의 행보를 보니 주주로서 너무 뿌듯합니다. 사업 재편 발표 후 백이십 달러대였던 주가가 백삼십 달러대를 돌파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지금의 사업 재편이 디즈니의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기대가 됩니다. 디즈니에서 십일월 십이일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요. 디즈니에서 실적 발표하면 정리해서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